8월에 강한 향기를 내뿜으며 보라색으로 피는 칡꽃. 밀원식물로도 좋고 초가을을 대표하는 꽃. 칡꽃의 효능을 살펴볼까요? 칡은 주독을 없애는 작용이 뛰어난데 특히 칡꽃은 술독을 푸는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술독으로 손상된 장기를 회복시키는데 중국의 갈화해정탕이란 처방이 유명한데요. 그 주요 성분이 바로 칡꽃이라고 하네요. 칡꽃은 술독을 없애고 열을 내리며 가래를 잘 나오게 하는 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수백 년, 수천 년을 산다는 칡. 다른 식물이 닿지 않는 땅속 깊은 곳까지 뿌리를 내려 영양을 흡수한다고 합니다. 줄기가 땅에 닿으면 그 마디에서 다시 뿌리를 내리는 생명력이 매우 강한 것이 특징인데요. 칡은 숙취와 독을 풀고 열을 내리며 위와 간을 보호하는 작용이 있으며 변비를 없애고 갈증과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달빛을 주로 받고 자라는 덩굴식물 칡. 달의 성질을 닮아 여성성을 갖는 칡은 식물성 여성 호르몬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성 갱년기 질환이나 온갖 부인병에 효과가 탁월하다고 해요. 또한 맛과 품질이 뛰어난 칡녹말은 면역력과 근력을 높이는 작용이 있어 노약자나 어린이 보양식으로 매우 훌륭하다고 합니다. 칡은 반드시 오래 달여야 칡의 찬 성분이 따뜻한 성질로 바뀐다고 하며 오래 달여야 우수한 칡 영양물질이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상태로 바뀐다고 하네요. 이상 열을 내리고 술독을 풀며 여성을 내외적으로 아름답게 하는 칡꽃 효능을 살펴봤습니다.